딱 들어왔다. 예쁘니? 왜? 오빠가 싫어요? <laughs> 졸려, 졸려. 딱 봐, 졸려. 아이고, 팔 아프다. 야, 나 스카이라 그래요. 아이고, 졸려요. 나도 졸려. 오빠 집에 가자. 우리 오빠 집이 바닷가야. 연수구 바닷가라서 거기 물고기 무지 많아. 야, 거기 상어 잡히고 고 잡힌다? 가자. 응? 내가 지금 오빠가 술 먹어서 그 세계 최강 그 하이퍼카가 내 차걸랑? 근데 지금 경락고 있으니까 택시 타고 가자. 아, 온다. 얘 온다. 아, 착하다. 지지배야. 안녕. <laughs> 가자. 싫으면 오빠 갈 거야. 어? <laughs> 나 간다. 알지? 올 거야 말 거야, 이 지지배야. 예쁘게 생겨가지고. 어우, 졸려. 팔 아파. 그래, 그래, 그래. <laughs> 아, 이리 온다, 이리 온다. 와, 온다, 온다, 온다. 와. 아, <laughs> 뭐야. 아, 참나. 이런 네 가지. 그래서 나한테 관심을 주는구만. 아, 야, 지지배야. <laughs> 아이고, 참나. 아, 팔 아파. 간다. 아.